궁금합니다.
우선 제가 이 등, 일 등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저희 후보께서, 여러분 제가 이거 명확히 말씀드리는데 지금 대선 후- 경선 후보 중에 사무실이 없는, 이제까지 없는 후보는 저희밖에 없습니다.
사무실이 없어요?
사무실이 보통 계약을 할 때 가계약을 하고 계약금을 걸고 그 다음에 날짜를 잡아서 계약을 하고 이렇게 이런 순으로 진행되지 않습니까?
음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신 지 얼마나 지났다고 벌써 사무실이 다음 날부터 사무실이 짠 하고 나타날 수가 있는지.
그건 그렇지. 미리 준비하지 않고서는 안 되지.
<laughs> 저희는 그래서 이제, 이제야 사무실이 이제 꾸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, 이것만 봐도 여러분 진심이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
아, <laughs> 그래. 그렇지. 아니, 탄핵되자마자 짠하고 사무실 오픈하면은 그건,
아니 탄핵된 다음날 개소식하고 커팅하고 있으면은 그게 너무 신기한 거 아닙니까?
그 누구예요, 그거?
아, 제가 어딘지 말씀은 안 드리겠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제 치고 올라가는 중이니까 이 등 일 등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경선 종료는 반드시 일 등으로 하겠다는 말씀 한번 드리고, 그 윤상현 의원, 나경원 후보 이렇게 두 분이 윤심을 이어받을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, 윤상현 캠프에서 대변인을 하셨던 이지혜 대변인께서 저희와 함께 해주셨다는, 함께 하기로 하셨다는 거, 이 부분 제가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.
어. 예. 음, 아, 그래. 음.